아홉 시 뉴스 보셨습니까? 편리한 예초기, 안전사고 급증. 예초기 날이 부러져 크게 다치고 무시무시한 안구 손상까지. 편리한 예초기, 그러나 위험했던 예초기, 이젠 걱정 마십시오. 돌튀고 위험했던 예초 작업, 이젠 쉽게 쉽게 하십시오. 집에서 쓰시던 예초기에 세로미 하나만 딱 장착하면 끝! 이젠 땅에 내려놓고 쓱쓱 밀기만 하세요. 예초할 때 위험한 돌, 유리, 캔, 각종 이물질이 튀는 것을 전면 차단. 돌 튈 걱정 없이 맘 편히 쓱쓱 바닥에 대고 밀 수 있어서 순식간에 빠르게 불이란 불은 죄다 싹싹싹. 그 비밀은 세로미 플러스는 고급 베어링과 특수 강화 철판으로 설계하여 마치 이발 기계에 있는 받침처럼 칼날이 빠르게 돌아도 안전판은 회전 없이 이물질이 밖으로 튀는 것을 전면 차단. 눈으로 직접 확인하십시오. 안전판이 칼날보다 더 커서 벽면에 부딪힐 염려가 없고 과학적인 설계로 끝부분에 각도를 줘서 기울어져도 안전판이 땅에 박히지 않고 안전하게 예초 작업 가능. 세로미 본체와 일자 칼날을 한 개 더 또 있습니다. 안전에 안전을 더한 이중 안전판까지 아직도 남았습니다. 전용 마스크를 다섯 장 더. 성능, 품질은 올리고 가격은 만원, 만원 할인된 사만 구천팔백 원, 사만 구천팔백 원. 지금 전화하셔서 예초 작업을 빠르고 쉽고 안전하게 끝내세요.